와이언스,
안녕하세요. 와이언스입니다. 오늘은 시온물감, 서머컬러라고도 하는 신기한 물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온안료의 역사는 천팔백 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열변색성 물질을 최초로 발견하고 문서화한 사람은 천팔백오십칠 년 독일의 화학자 프리드리히 페르디난트 룽게입니다. 그는 물질에 대한 교육적 추진력이라는 저서에서 처음으로 이 현상을 기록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천구백이십 년대 제임스 브라이언트 코난트와 럼즈던 같은 연구자들이 체계적으로 화합물의 열변색성을 연구하는 데 물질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는 특정 화합물이 온도 변화에 따라 색이 변하는 현상을 관찰했지만 당시에는 이 발견의 실용적 가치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후 시온안료의 역사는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부터 시작되어 여러 단계를 거쳐 발전해왔습니다. 그럼 시온안료는 어떠한 과학적 원리가 숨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시온안료는 마치 퍼즐처럼 세 가지 중요한 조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발색단입니다. 발색단은 실제로 색을 만들어내는 로이코 염료인데 마치 물감의 색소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현색제입니다. 현색제는 약한 산성 물질로 발색단이 제대로 색을 낼 수 있도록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용매입니다. 용매는 온도에 따라 고체와 액체로 변하면서 발색단과 현색제의 만남을 조절하는 조정자 역할을 합니다. 자, 이제 이 세 가지 요소들이 어떻게 협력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와이언스,
먼저 차가운 상태에서는 용매가 고체 상태로 있어서 발색단과 현색제가 가까이 붙어 있게 됩니다. 이때 두 물질이 서로 반응하여 특정한 색을 만들어냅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용매가 녹아 액체가 되고 발색단과 현색제를 떨어뜨려 놓습니다. 그러면 색이 사라지거나 변하게 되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성분은 아주 작은 캡슐 안에 들어 있습니다. 머리카락 두께의 수십 분의 일 크기인 삼 마이너스 오 마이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이 캡슐화 기술은 성분들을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하고 반복적인 색 변화를 가능하게 하며 안료의 수명을 늘려줍니다. 이처럼 시온안료는 간단한 과학 원리를 이용해 신기한 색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온도를 조절하면 변색 온도도 조절할 수 있어서 용도에 따라 다양한 온도 범위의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과학기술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미래에는 의료 분야에서 체온 변화에 반응하는 진단 키트나 건축 분야에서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재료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환경 친화적인 기술로서 온도 반응형 안료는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온도에 따라 변하는 색, 그 안에 숨겨진 과학과 기술의 세계는 정말 놀랍습니다. 서모컬러와 시온안료가 앞으로 우리의 삶에 어떤 혁신을 가져올지 함께 기대해 봅시다. 지금까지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하는 숨겨진 과학기술의 세계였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와이언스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와이언스.